안녕하십니까. 어, 과학과 강사 조순형입니다. 음, 제가 이번 달에 받은 문제는 이제 생명과학원 관련 유전 파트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제 가계도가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계도에서 각각의 유전 형질에 대한 분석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문제들을 좀 학생들이 어려워라 하는데, 이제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우선 이 주어진 형질 표현형에 대한 자료 해석과 두 번째로는 이 하단에 나 있는 가계도를 분석을 하니까 이제 둘 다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판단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함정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함정 때문에 좀 어려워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하나씩 짚어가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월 달에는 일 번으로 했었는데 이월 달에는 거의 이제 마지막이네요. 현성 선생님 하시니까 어, 생명과학 원이 되겠고요. 어, 우리가 이제 생명과학에서 지금 봤었을 때, 어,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이 등급 이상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파트가 이제 개념들 모르는 학생들은 한 사, 오 등급 학생들은 정말 답이 안 나오는 뭐 그런 유형의 좀 문제가 되고, 되겠거든요. 우선 첫 번째 포인트로 잡을 수 있는 부분은 이제 그 유전에 대한 기본적인 유전의 용어가 되겠습니다. 자, 유전의 용어에서 여기 밑에 지금 어, 과장님 조금만, 예, 보기 나오는 것 중에 이제 뭐 이형접합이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선은 유전 용어에서 나오는 것 중에 이제 우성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성과 열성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혹시 이 말의 뜻을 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우성과 열성의 차이점. 어, 생명과학에서 이제 여기서 오개념이 생기는 게 우성이 좋다, 열성이 나쁘다라는 한국 사람들의 어떠한 오개념이 접합이 됩니다. 선생님들도 언뜻 보면 우성은 좋고 열성은 좀 나빠 보이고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이게 좋고 나쁨을 구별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우성 중에 좋은 건 정우성만 좋고 좋고 나쁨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마치 이게 짜장면이 좋냐 짬뽕이 좋냐, 그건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죠. 근데 학생들이 우선은 우성이 좋아요, 열성은 나빠요. 또 하나의 그 개념이 여기 나오는 것 중에 순종과 잡종이 있죠. 자, 그럼 선생님들 순종이 좋을까요? 잡종이 좋을까요? 순종이 좋을까요? 혹시 김호범 선생님, 순종이 좋을까요? 잡종이 좋을까요? 그냥 어 <laughs> 예, 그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에서는 좋고 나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순종이 좋고 잡종이 나쁜 것도 아니고 잡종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좋고 나쁨의 개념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많은 학생들이 우성과 순종이 좋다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핀트가 어긋나고 어긋나다 보니까 문제가 안 풀리겠죠. 실제 선생님들 사람은 유전자형이 순종으로 가면 안 되죠. 유전병에 취약, 취약해지기 때문에 이제 그 잡종이라는 개념이 더 좋습니다. 실제로는요. 근데 물론 그걸 좋다고 보진 않는데 생명과학에선 어, 두 번째 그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것 중에 이제 가계도의 분석에 대해서 이 가계도 분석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순종을 다른 말로 이걸 영어로는 호모라고 하는데요. 어, 잡종을 hetero라고 하고 우리는 거기서 이걸 뭐라고 하느냐면 동형 접합이라고 합니다. 어, 동형 접합이라는 개념이 어떤 거냐면 같은 형태가 붙어 있다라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잡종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느냐면 이형 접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동형 접합과 그 다음에 이제 이형 접합이라는 말에 대해서는 자, 요거는 좀 잡고, 그 다음에 과장님 저 그림 좀 약간 올려주시면요. 어, 제가 선생님들 요거 가계도는 좀 그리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복잡하다 보니까 요거를 좀 시간 내 그리지, 제가 좀 제, 제 걸 같이 보고 어, 해서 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야지 한승욱 선생님도 또 문제 푸시고. 이게 점점 시험에서 가계도 문제들이 어, 좀 복잡한 형태의 문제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그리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어, 여기다 또 이제 색깔이 다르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보면 자녀가 세 명 있죠. 이렇게 돼 있고 동그라미가 있고, 자, 여기 네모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옆집으로 가면 칠 번의 자녀가 결혼을 하고 팔 번과 그 다음에 이쪽에 가겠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가 되겠고요. 빠르게 그리겠습니다. 음. 어, 이거 보시면 여긴 나와 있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제시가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와 여자를 구별 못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어, 제가 우선은 지금 자료상으로 봤었을 때, 어, 이제 이 부분이고 여기서 색깔까지는 좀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이죠. 그래서 일 번에 교는 안 써도 이 부분이 지금 이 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오 번 파트, 그 다음이 구 번, 어, 십일 번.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어, 예. 사람이 이렇게 고통에 절어가지고 막 혼자 하고 있으면 좀 이렇게, 어, <laughs> 어, 그렇죠. 예. 선생님들은 지금 생명과학의 유전 파트를 같이 통과를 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돼 있는데 지금 문제상에서 이게 정상이죠. 그 다음에 이제 정상이고, 그 다음에 정상이 아닌 경우까지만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요 빨간, 제가 지금 저는 빨간색으로 좀 썼거든요. 보라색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걸 볼 때 요 빨간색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제 포인트가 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거냐면 <clears throat> 이제 여기까지를 어, 놓고 이제 삼 분을 맞추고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문제상에서 보면 저 표를 봤었을 때 B, B가 있고 남자와 여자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뭐가 되느냐면 우선은 상염색체냐 성염색체냐의 유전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봤었을 때 상염색체는 몸에 대한 유전이고 성염색체 같은 경우에 뭐죠? 성염색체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이 다르냐라고 했었을 때 남자는 뭐죠? 어, X, Y. 여자는 뭐죠? 그렇죠. 여자는 엑스엑스죠. 왜 문제가 되느냐면 이건 색맹의 유전과 동일한 걸 갖다가 백팔십 도 회전을 시켜놓은 건데, 마치 우리가 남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X 염색체가 하나 있고 여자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의 염색체, X 염색체상에 유전자가 있을 때 형질이 발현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를 반대로 뒤집어 놓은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중간에 보이는 이 중간에 보이는 어, 이 부분에 지금 B, B prime이라는 거에 남자는 발현이 됐고 여자는 지금 표시가 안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이건 무슨 얘기냐면 상염색체일 경우에 이게 존재가 될 수 없죠. 왜? 모든 염색체가 남녀는 동일한데 남자일 때는 X, 여자일 때는 엑스엑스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 보고서 캐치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문제를 봤었을 때 이게 정상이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정상이라면 여기를 갖다가 제가 X, Y, 그 다음에 여기를 엑스엑스라고 하면 문제는 얘죠. 남자인데 지금 이게 어떤 유전 형질이 발현이 됐습니다. 그럼 이건 뭐라고 봐야 되느냐면 얘는 엑스와이인데 프라임이죠. 자, 그렇다면 뭐가 문제가 될까요? 이쪽이죠. 여자는 보인자로서 유전 인자는 가지고 있지만 발현이 되어 있지 않죠. 왜냐하면 아빠가 될 수는 없을 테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쫓아가게 되면은 이쪽에서 얘는 뭐냐면 딸이기 때문에 X prime X 보인자가 되겠고, 그 다음에 십 번의 유전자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쫓아가고 그 다음에 칠 번을 보겠습니다. 이쪽에 칠 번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걸로 보면 얘는 뭐가 됩니까? 라고 했으면 얘는 X prime X가 되죠. 보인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유전자 같은 경우 어떻게 가느냐? X prime Y가 되겠고, 그 다음에 사 번 유전자는 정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팔 번 같은 경우에는 X, Y가 되겠고, 그 다음에 십이 번은 남자인데 X prime Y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십 번 유전자 동일시하면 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X prime X prime이 돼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을 빠르게 캐치를 했었을 때 보면은 이 기역 진술로 보면 우리가 이제 과장님, 예, 기역 진술을 보면 육, 삼, 육, 십이의 어떤 유전 형질은 모두 이형접합이다. 자, 우리가 봤을 때 동형접합이라는 건 두 개 같은 유전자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경우에 남자가 되겠고 남자는 X prime 하나만 있어도 유전 형질이 발현이 되죠. 이거는 같지 않다. 고로 동형접합이다 가 아닌 이형접합이다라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이형접합이 되겠고, 그 다음에 니은의 진술을 보면 니은 같은 경우에 뭐죠? 남자의 경우 형질 가를 나타내는 유전자는 열성이다 그랬었었죠. 자, 열성은 뭐냐면 우성과 우성의 부모 사이에서 형질이 발현이 되면 그때는 열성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캐치를 해서 얘가 열성이라는 걸 빠르게 느끼지 않으면 이 문제를 푸는데 상당히 좀 힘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디귿 진술을 보면 칠, 팔 사이에서 형질 가를 가진 아들이 나타난다. 자, 칠 번과 팔 번은 지금 문제에서 보면 여기가 여기죠. 자, 이거는 이제 수학적인 확률을 좀 생각을 해보면 아들이면서 X prime Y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죠. 자, 요 부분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얼마죠? 우리 수학 선생님들? 어, 그렇죠. 이분의 일이죠. 자, 그런데 아들이 나오려면 X가 아닌 Y가 있어야 되겠죠. 요게 얼마일까요? 이분의 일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 확률은 사건이 사분의 일이 되겠죠. 고로 여기서 나왔었을 때 사분의 일이 나올, 즉 가진 아들이 태어날 확률은 사분의 일이 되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 그 진술 중에서 기역과 니은의 진술은 맞고 디귿의 진술은 틀린 게 됩니다. 근데 실제 제가 지금 이걸 이 등급 학생 설정을 해서 좀 빠르게 풀었는데 실제 이거 하다 보면 사 등급 학생들은 여기 말고 우성과 열성, 순종, 잡종, 그 다음에 뭐 형질, 유전자형, 표현형 모든 걸 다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우성유전인지 반성유전인지 또는 상염색체인지 성염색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설명드린 부분은 여기까지고 질문이나 지적사항 계시면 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없으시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